스테이지 2 플옵 아직 확정은 되지 않았지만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플옵을 들어간다는 게.
시즌 1 때는 샹하이가 약팀으로서의 그 대표적인 이미지가 강했는데 이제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되면 이제 그 이미지를 점점 탈피하게 돼서 그게 가장 큰 의미인 것 같아요.
Thank you so much, Gamsu. Everybody, give it up for Gamsu one more time. That's it for me. Mitch and Matt, back to you.
아, 이제 손을 흔들 저는 저기 선거에 나오신 그런 분인 줄 알았어요.
<laughs> 대선 출마하셨어요? <laughs> 대체 그는 나이가 몇인가? <laughs> 오늘 그 산에 가서 하늘에
<laughs> 자,
자, 일단 거리 벌리고 거리 벌리고 집결로 따라 붙습니다.
맞돌진 이후에
자, 근데 어디가 빨리 결정해야 돼요.
와, 어디 가나요? 어디 가나요?
비츠 어디 갑니까?
아, 비츠! 비츠!
비츠는 자, 먹었어.
먹었어요, 비츠! 비츠!
비츠 빨리 판단해야죠.
아, 비츠 어디 가나요?
아, 비츠 리턴 유턴 했는데 팀원이 없어요.
떨어져야죠.
빨리 빠졌어야죠. 선생님 차 돌려주세요 해도 이 맵은 틀어주질 않아요.
네. 유청구가 지나서
꼼짝마 무마!
자, 채우지 못하고 해피가 사라졌고 그냥 단독 용검 이거죠.
궁 다 따로 써버리기! 바꿔야죠. 네.
아, 단독 용검은 이거죠. 한번 튕겨내 눈치 보고 있는데 체력 깎였었고 아, 불사장치
네. 한번 들어가줬어요.
예.
선수가 아니, 네, 크게 죽었어요.
민망할까봐. <laughs> 저 본인은 갖고 DM
네. 해킹까지 들어가고 힐 밴까지도 들어가 버리면서 이거 DM 선수가 다 정리하는 그림으로. 산산 무빙.
자, 방벽 있고 <laughs> 와, 야, 이거 거의 탭댄스 수준이죠.
산산 무빙. 어마어마한 무빙. 네, 거점 비비.
지면 말이 안 돼요.
자, 비트 먼저. 비트 집결 같이 올라갔고 그리고 대지분쇄까지.
와!
오!
오!
우와!
우와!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우와.
깔끔하게 묶일 수밖에 없죠, 이거는.
그런데 예.
네.
자, 이러면 깔끔하게 포기하고
어? 집결 눌렀어요? 집결 소리방벽. 근데 소리방벽이 바닥에 내려와서 찍어야 그렇죠.
네.
코스타 못 찍고 하늘에서 죽을 뻔했어요.
아니 근데
이제 좋으니까 그 생각하다가 오히려 EMP4가 없고 1분밖에 안 남았어요.
범퍼 2kill.
더 최악이 됐어요. 아낄래다가.
1분 깨지죠.
전원 처리를 해내면 아, 이건 상하이 드래곤즈가 완전 이기죠.
아, 악수해달라고 계속 왼손 내밀죠 지금. 근데 악수를 오른손으로 하는 걸 안 해줘요.
네. <laughs> 결국 네, 루피가
혹시 메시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류제홍 선수한테.
서울이 아직 저희를 한 번도 이긴 적이 없는데 평생 그럴 수 없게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Whew, spicy. I love it. Thank you so much, Twilight.
네, 평생은 참 많이 썼네요.
네, 굉장히 무섭네요.
굉장히.
평생이면은 트와일라잇 선수가 20대니까 100세 시대에 대략 80년 정도의 인생이 남았는데 80년 동안 너희는 안 돼.
<laughs> 80년. 네, 류제홍은 좀 더 또 덜 남았잖아요.
류제홍 선수는 70년 정도 남았어요.
70년.
70년 동안 너는 안 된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트와일라잇 선수가
라고 얘기한 걸 수도 있어요. 자, 일단 인사하러 넘어왔고요. 밴쿠버가 또 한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고 류정훈 인사하다 뒤에 조명에 눈뽕 맞았네. <laughs>
아, 저게 성장판이 상당해요. 예,
예, 저기 걸렸어요. 자, 에이멍에 오지마.
돼지분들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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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요, 화물.
화물은 누가? 화물, 화물, 화물. 야, 화물 누가 안 보냐? 화물이요. 아, 정말.
그리고 살아나왔어요.
이러면 자, 이거 지금 은근히 이게 스노우볼이 크게 굴러가는 게, 자, 그들만의 리그에서는 패배가.
와, 순간적으로 와. 또 만들어주고요.
이야, KSF의 질긴 생명력 불사 그 자체.
<laughs> 그렇습니다. 이렇게 때려도 니가
야, 떨어져요! 야, 이걸 좀 죽어라!